얼룩진 기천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얘하고 얘는 얘하고 얘는
비 오는데 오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도 찾아주시는 분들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써 내려간 얼룩진 기천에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다시 못 볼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감사합니다. 자, 금요일 왁자지껄 야시장을 힘차게 실내에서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꾸미는 왁자지껄 야시장입니다. 우리 홍천 중앙시장이 전통시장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이렇게 야시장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여러분과 함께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올해도 어, 변함없이 금요일과 토요일 여섯 시 반부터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수들의 공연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조금 실내라서 소리가 조금 시끄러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양해해 주신다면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상가 대표님들께서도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네, 혹시나 어, 아우, 나 오늘 내 취향은 아닌데 이런 대표님들도 계시겠지만 오늘만 그러겠거니 하고 어, 참고 어, 한번 함께 즐겨준다 생각하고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처음이라 시작이라 조금 조용한 곡으로 같이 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일찍 오신 분들이 좋아하는 곡 있으실까요? 미운 산에, 미운 산에 조금 조용한 곡은 아닌데 <laughs> 조금 조용한 곡은 아니지만 네, 일찍 오셔서 신청을 하셨으니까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많이 아시는 곡이니까 자, 목소리 크게 해서 같이 불러보도록 할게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자, 좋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남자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미운 사내야. 오, 너무 잘하신다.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초대 가수분은 모셨으니까요. 우리는 한 명이 백 명, 천 명이다 생각하고 한 명이 있더라도 여기서 열심히 초대 가수분들이 공연을 할 테니까 일단 백으로 박수 쳐주시면 돼요. 아셨죠?